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장진호 법사입니다.
제가 옛날부터 좀 궁금했었던 게 있는데요.
네.
그 환생을 한다고 하잖아요.
네.
환생을 하면 동물로 태어나나요? 아니면 막 사람, 식물 뭐 이런 어떤 걸로 최초로 태어나는 게 뭐 정해지는지.
나 모르지. 나도, 나도 안 죽어봤는데, 안 태어나봤는데 어떻게 그걸 내가 알아요.
네,
이런 씨, 그리고 식물인지 동물인지 어, 그, 그걸 알면 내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광고 찍고 있겠어요?
네. <laughs> 아닙니다.
나 모르지, 나도.
죄송합니다.
근데 뭐 경험을 얘기를 하자면, 우리가 이제 굿을 하게 되면 말미라는 걸 드려요.
네, 네, 네. 마지막,
네, 정말 정성을 들여서 말미라는 걸 드리면 쌀에 이렇게 자국들이 남아.
네. 어,
근데 정말로 똑같은 게 나오는 집이 없다.
어,
해보면 어떤 집은 꽃, 어떤 집은 나비, 어떤 집은 세 발자국, 어떤 집은 긴 막 뱀 같은 모양, 어떤 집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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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사람 모양, 어떤 집은 뭐 무슨 모양, 집집마다 달라요.
음, 랜덤이네요.
음. 그렇죠. 근데 나는, 나는 모르지. 나는 아, 내가 환생을 안 해봤는데. 근데 어찌됐든 사람이 죽으면 지하에 가서 심판을 받아요.
네, 음,
심판을 받아서 살아생전의 과업이라든가 그 전내 전생의 과업이라든가, 그래서 지금 이, 이승 말고 전생에서의 과업이 이승에 와서 얼마만큼 닦았는지에 따라서 후생이 결정이 되겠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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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음, 그 인과라고 하잖아요. 부처님이 얘기하시는 쪽이고.
음,
네. 우리 무교에서는 이제 어디로든 가는 거야. 하늘로 가든 지하로 가든 가기 전에 꼭 심판을 받고 가는 거고, 그 심판을 받는 거에 따라서 이제 질문을 해요.
음, 네네,
또 문서도 있어요. 정말 살아생전에 선업을 많이 지신 분이야, 망자가.
네,
너 무엇으로 태어나고 싶으시냐? 음, 큰 부자로 태어나고 싶으냐?
음,
아니면 옥황상제님 옆에서 하는 선녀로 태어나고 싶으냐? 네 원하는 걸 말해라 라고 얘기를 해.
네,
그러면 네 말하는 대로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해요.
음, 네,
문서에 보면. 그러니까 환생이 된다, 환생을 하고 싶다 그러면 만약에 그 망자가 사람이요, 사람인데 부자요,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원하는 대로 해주겠죠. 중요한 게 종류가 있어요. 그냥 막 아무나 막 도와준다고 해서 선업이 아니야.
네,
내가 할 수 있을 만큼, 내가 할 수 있는 공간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는 거예요.
음,
네. 나는 선업을 쌓아서 내년에는 이승은 망했으니까 내년 내 후생에 이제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태어날 거라 해서 선업을 쌓아야 돼. 그러면서 막 상대가 부담스러워 하는데도, 거절을 하는데도 막 이렇게 막 하면 그거는 또 다른 업을 짓는 거예요.
네,
선업을 쌓는 가장 일 번은 뭐냐면 말, 말, 구업.
음.
긍정적인 말, 배려하는 말, 이해하는 말, 이런 걸로.